돌연사 증후군 예방. 여러분은 영아 돌연사 증후군 SIDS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1세 미만의 영아가 아무런 원인 없이 갑작스럽게 사망하여 부검 및 현장 조사를 진행하였지만 사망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 발생하는 정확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그림과 같이 다양한 이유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 소중한 목숨을 잃었을까요? 2010년부터 2013년까지 공제회 접수 사망사고 중 무려 75%인 21건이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국내 한 연구에 따르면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 사망한 아기 10명 중에 6명은 부모와 함께 자다가 숨진 것으로 나타났으나 이에 대한 부모들의 인식은 매우 부족한 편입니다. 사례를 들여다보면 일상적인 생활에서 사고가 발생해 더 안타까운데요. 분유를 먹고 잠이 든 영아를 깨웠으나 의식을 잃고 사망한 것을 확인한 경우가 있었으며 또 다른 어린이집에서는 엎어져서 자고 있는 영아를 바로 눕히려고 안아올리자 이미 숨을 쉬지 않고 안색이 창백해져 있는 것을 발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탈 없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해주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영아 돌연사 증후군 예방을 위한 4대 수칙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 엎어 재우는 것은 금물. 딱딱한 바닥이나 침대에 등을 대고 바로 눕혀 혼자 재우세요. 두 번째, 실내가 너무 덥지 않도록 온도를 조정하세요. 아이를 이불로 꽁꽁 싸매는 것도 안 돼요. 세 번째, 주변에 푹신한 물건은 치우고 담배는 피우지 마세요. 질식할 수 있는 환경을 없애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수유 후에는 꼭 트림을 시켜주세요. 미국에서는 1992년부터 Safe to Sleep 캠페인이 시작된 이후 바로 눕혀서 재우는 비율도 2배 이상 늘었으며 1994년부터 1999년 사이에 전체 영아 돌연사 증후군 발생률이 50% 이상 떨어졌습니다. 영아 돌연사 증후군은 사망 원인조차 알 수 없다는 점에서 학부모와 보육교직원 모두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기 때문에 사전 예방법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